왔어? 안녕하세요. 형님.
용아, 잘 지냈냐?
오셨어요, 형님.
형 빨리 먹자.
벌써부터 먹고 있었네.
형
어.
먹어.
야야, 진짜 오랜만이다. 와우.
밥 안 먹었어요, 형님?
안 먹었지?
아직 안 익었네 이제 또.
아.
아, 이 형도 요새 유튜브 시작한대 이제.
뭘로?
나 유튜브
뭐지? 뭐 하는데 이름이 뭐라 그랬지?
영양제 커플.
영양제 커플?
어.
커플 유튜버?
나 이제 커플 유튜버야.
오. 아니, 형은 왜 연애를 하는 거예요?
아, 여기 맛집이네.
이게 맛집이야 형.
딱 보니까.
처음 와보지?
처음 와보지.
여기가 연예인들도 많이 오고 이런데 맞죠?
여기에.
아, 형님 연예인도.
아, 무슨 연예인이야 내가.
형은
B급 연예인이지, B급 연예인.
아니, 형은 A급이지.
아, 무슨 A급이야. 이게 A급 삼겹살이지, 이게 바로. 야, 맛있겠다.
맛있어. 먹어요, 먹어.
야, 맛있겠다.
아직 안 익었어.
먹어, 먹어.
맛있어?
어?
죄송한데 아빠 아들 맞으세요?
아.
오.
너무 팬이라가지고.
아, 네네네.
식사를
아, 괜찮아요. 네네.
한 번만.
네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마포 지드래곤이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아, 네, 감사합니다.
오.
야, 마포 지드래곤이야.
아니야.
아.
아니야. 아, 너네가 더 유명하지. 아, 다 똑같은 개그맨인데 뭘.
아, 우린 못 알아봐.
아니야. 뭘 못 알아봐.
아직 안 익었어. 아직 안 익었어.
뼈냐, 뼈?
맛있어. 왜 안 먹어, 근데 고기를 형?
응.
야, 다 먹었는데 뭘 있어야지 먹지.
아, 그래, 그래.
뼈 먹었냐? 니도 아까 금리 뺐다고 얘기했잖아.
그래, 인기는 진짜 많다, 형님.
지드래곤, 지드래곤.
아니, 아니야.
그래.
부러워.
근데 내가 만약에 아빠가 안 했으면 나도 망한 개그맨이었을 거야, 아마.
인지도가 있지.
근데 형 그때 활동할 때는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좀 솔직히.
그때 당시에는 돌아다니지 못했지.
맞죠?
국민아들이었지, 국민아들.
아, 형은 일부러 고기랑 밥을, 그러니까 고기 아니면 밥을 안 들어가네?
밥에 고기를 올려야지.
아, 기다려, 기다려.
아.
좀만 다 익어야 돼.
초밥에 밥이 필요 안 필요해?
필요하지.
고기에도 밥이야.
와.
아, 노릇노릇하다. 아직 살이 아니었다. 뼈 한번 먹어보자. 좀 더 자르고 있었잖아. 와. 김치도 좀 뒤집어주고. 그리고 고기기가 좋아. 그렇지. 너무 얇지도 않고. 맞아, 맞아. 이렇게 해서 한번 모아서 해주면.
저녁에 사람 막 바짝 찍고 먹을 때보다 사람 없이 딱 먹을 때 제일 좋아.
어. 네. 서로 얘기하면서 그냥 이렇게 먹는 게 맛있는 거 먹는 게 최고 좋죠.
그럼.
야, 지드래곤이야.
형님, 식사 중에 죄송한데 아까 전에 사진이 흔들려가지고 표정이 안 좋으시겠어요?
아유.
아, 아니. 네네.
한 번만.
아, 네네네.
흔들렸어요.
아, 예, 괜찮습니다.
하나, 둘, 셋. 형님 그때 했던 걸 아빠와
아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둘이 같이 먹어요.
어, 된장찌개 나왔다. 청경채구나.
고기 다 어디 갔냐?
어?
고기 다 어디 갔냐?
아, 형 사진 찍느라.
야, 밥을 먹으러 같이 왔으면 그래도 예의상 한 끼 정도 남겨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럼 오돌뼈 없는데.
아, 형 된장찌개 좀 드려라.
형이 지드래곤이야. 여기 있어, 벤치.
아, 있어? 아, 형 된장찌개 좀 드세요.
찌개라도 좀 먹어.
뭐라고?
찌개.
와, 근데 형 인기 진짜 많다.
이 형은 원래 그 많이 알아봐, 사람들이.
진짜로.
진짜 지드래곤 같아.
그러니까.
맞아, 맞아.
아, 좀 부럽다.
형 밥을 아예 안 먹어.
고기가 있어야지 밥을 먹는다니까?
아니, 양파라도 좀.
얘는 야채라는 거 절대 안 먹는 사람이에요. 너 나랑 몇십 년 됐는데 그걸 모르냐, 어떻게?
미안해.
그래도 인기 많으면 좀 좋겠다. 이런 거 안 먹어도 배부를 거 아니야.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니까.
그럼.
사랑을 먹는 거지.
아, 이거 그 맛있어. 여기 양 많이
두툼하니까 진짜 몇 점 먹어도 배가 부르다.
그럼.
와. 와.
거의 다 익은 것 같은데?
아니, 좀만.
아니, 상추 싸, 하면 싸.
어?
어, 상추 없네.
아, 상추 다 먹었네.
상추 안 먹어.
아, 안 먹어. 이거 맞아. 안 먹지?
아, 네. 좀만. 라스트 한 10초. 요렇게.
네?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한데 제가 친구 형님을 알게 해준 친구가 있는데 친구가 내일 생일이어서 부산에 있거든요. 지금 상호라고 하는데 생일 축하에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해요.
네.
아, 진짜 죄송해요.
아, 괜찮아요.
아, 죄송합니다.
네네, 아닙니다.
딱 짧게.
네. 네네.
자, 형님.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개그맨 김수영입니다. 우리 상호 씨, 생일이라고 하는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정말 오래오래 행복했으면 좋겠고요. 네. 네, 아, 진짜 생일 축하합니다. 네. 항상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생일 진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가볼게요, 형님.
네. 아, 네네.
네, 화이팅 하십시오.
수고하세요. 네네.
아, 김치 맛있는데?
양파를 먹어, 양파.
뭐하냐, 지금? 아니, 고기가 없잖아. 야, 장난해, 지금?
아, 형.
야, 최소한의 좀 남겨놔야 될 거 아니야. 야, 이거 진짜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잘 먹었다.
어? 야.
가게? 재현아?
야.
나 먼저 들어가게.
뭐하냐, 너네?
아니, 다 먹어가지고. 아, 배불러. 내가 더는 못 먹겠어.
갈 거야?
어.
김치라도 좀.
빨리 일어나.
아, 나 가야겠다, 나도. 나 밤 남겼는데.
아, 스트레스 가. 아. 사장님, 계산이요.
야, 먹고 가. 먹고 가.
안 먹는다고!
아니야. 알았어. 왜 화를 내? 알았어.
야, 너 때문에, 야, 다 먹었는데 먹냐, 이거를?
아, 왜 아, 왜 울어?
형.
알았어.
아니 나라고 미친놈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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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씨, 야.
형,
장난쳐.
같이 밥 먹기로 했는데 너 뭐 하는 거야?
대경아! 대경아! 아니, 친한 동생이야, 장난치.
장난친 거.
아, 왜 울어?
잠시만.
아, 왜 울어?
진짜 울면 어떡해요? 왜 울어요, 형?
고기 시켜줄게.
형, 이모 고개 좀 주세요.
고기 시켜줄게.
왜 울어요?
아 진짜.
고기 시켜줄게.
나 왜 울어? 나 삼겹살 굽다 우는 사람 처음 봐가지고.
알았어. 아, 그냥.
뭐야?
아는 동생.
아, 동생이야.
이런 씨발. 와.